수술할 때 의사가 평편하게 해놨는데 매부리가 자라서 다시 보였다. 그러면 일 년쯤 지나면 뿌리 달리잖아요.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? 자랄 것 같으면 왜 자라다 멈추겠어요? 뿌리 달리고 다 유니콘처럼 돌아다니게? 원인 잘 몰라요. 염증이 생겼어요. 그리고서 구축이 와서 고생하시는 분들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저한테 오신단 말이죠. 그럼 제가 물어봐요. 어, 이거 매부리 갈았어요? 네. 수술한 지 몇 년 됐는데 그 전까지 멀쩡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돼서 구축이 확 일어났어요. 그럼 이제 해결을 어떻게 하느냐? 이제 그 구멍이라는 게 자기 조직으로 메꾸지 않는 이상 메꿀 수 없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. 그래서 이물질 쓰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죠. 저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하냐면 이 매부리가 있었던 지역의 주변에 있는 살들로 얘를 덮어줘요. 이렇게. 물론 제일 좋은 건 실리콘 빼버리고 이 위에 살로 눌러버려서 덮는 게 제일 좋겠죠. 그죠? 근데 이제 그렇게 됐을 때 매부리도 좀 보일 수 있고 코도 낮아지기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 있는 경우에 실리콘을 필연적으로 넣어야 되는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실리콘을 꼭 넣을 때는 여기를 자기 조직으로 땜빵을 해놓고 그 위에다가 실리콘을 넣어주는 수술법을 해야 되는데 그게 말이 쉽지 사실 쉽진 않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실리콘을 넣었다가 뺐을 때 남아있는 그 캡슐을 거기다 덮어서 주고 그 위에다가 실리콘을 넣는 경우도 있고요. 주변에 있는 흉터살을 베서 보자기 덮듯이 덮어놓고 그 위에다 실리콘을 넣는 경우도 있고요. 중요한 거는 이런 부분을 확실히 알고 있는 의사 선생님을 찾아가서 수술을 받으시는 게 또 다시 그런 원인 잘 모르는 특이한 경우에 염증에 대한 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. 네. 자, 그러면 원장님, 저는 매부리가 싫은데 그럼 매부리를 어떻게 해결하시나요? 매부리 코를 갈고서는 실리콘을 넣지 않았을 때 벌어진 일들을 말씀드렸다, 그죠? 그러면 그 세 가지가 나는 괜찮아요. 그러면은 실리콘 안 넣으셔도 돼요. 근데 그런 게 싫다, 나는 좀 우둘투둘하게 보이는 게 싫고 옆 라인도 좀 매끈했으면 좋겠고 앞에서 봤을 때 좀 이렇게 콧대도 좀 확실하게 있는 윤곽적으로 좋은 코를 갖고 싶다, 그럴 때는 실리콘을 넣으시는 게 맞겠죠. 근데 매부리를 정리하고 실리콘을 넣었을 때 한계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.
근데.
그걸 좀 설명드릴 텐데, 매부리가 없어지려면 실리콘 높이가 일단 최소 여기를 굉장히 얇게 하더라도 요만큼의 실리콘이 들어가 줘야 콧대가 매끈해지겠다, 그죠? 문제는 워낙 높이가 있는 코들은, 게다가 매부리가 심하다면 여기가 엄청 높은 게 들어가야겠죠? 자, 그러면 이거 매부리 없애겠다고 아바타 만드는 거예요. 이 미간 사이가 너무 높아지는 거예요. 그래야 매부리가 없어질 정도로 높아질 테니까. 코끝도 마찬가지예요. 코끝도 매부리가 없어질 정도로 높은 걸 넣어버리면 아무리 들어올리면서 기둥을 잡아주더라도 코가 들려 보일 수 없겠죠. 아니면 코가 굉장히 높아지든지, 그죠? 더군다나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 살짝 뭐 버선코, 뭐 반버선코, 직버선코 다 옆모습이 곡선이 지는 거다, 그죠? 곡선을 만든다면 여기보다 이 코끝이 일 밀리미터 높아야 돼요, 그죠? 코끝이 너무 높아진단 말이죠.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지만. 그래서 이럴 때는 이거 간단해요.
이거 억지로 뭐 넣어서 아바타 만들고 코끝 너무 높여지고 뭐 코 들리고 이렇게 하느니 매부리를 포기하세요. 그냥. 매부리 좀 있으면 어때요? 매부리 살짝 있으면 수술한 티도 많이 안 나고 자연스럽잖아요. 무슨 얘기냐면 실리콘을 넣을 때 이렇게 맞추는 게 아니라 약간 놔두는 거죠. 그래서 약간 낮은 레벨에서 이렇게 맞추면 코 괜찮을 수 있잖아요. 약간 곡선도 만들 수도 있고 너무 높아지지 않아도 되고 살짝 요 콧잔등에 매부리만 있으면 다 해결되는 거 아니겠어요? 그죠? 안전해야죠. 매부리 확 갈아놓고 실리콘 넣어서 매끈하게 해놓고 한 이, 삼 년 있다가 빵 터져서 다 드러내야 돼요. 그거. 그렇잖아요. 비용도 들고 또 시간도 들고 얼마나 고통스러워요. 대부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렸을 때 매부리 거의 살짝 남겨놓고 수술해드릴게요 하고서 했을 때 만족도가 좋단 말이에요. 한 번 수술해서 왜 또 손보려고 그래요? 그냥 한 번 수술해서 평생 가져갈 수 있는 코를 하시는 게 이제 맞는 선택이겠다, 이런 얘기 또 한번 해드리고 싶습니다. 환자분들이 이래요. 원장님, 저 삼 년 전에 이거 수술했는데요, 매부리 갈았거든요. 근데 매부리가 또 아직 남아있어요. 그래요. 그거는 전적으로 덜 갈은 거예요. 그분들한테 물어봐요. 그 병원 가서 얘기해봤어요. 그러면 뭐라고 그러냐면은 어 갔더니 그 원장님이 아 그게 간 자리에서 조금 이렇게 더 자라서 그렇다고, 그래서 뭐 조금 더 갈아주겠다, 뭐 심지어는 시간 좀 지나면 괜찮아진다, 뭐 이런 얘기를 한대요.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수술할 때 의사가 평편하게 해놨는데 매부리가 자라서 다시 보였다. 그러면 일 년쯤 지나면 뿌리 달리잖아요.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? 덜 갈은 거예요. 덜 갈은 거. 잘하는 일은 없어요, 여러분. 없어요. 아시겠죠? 잘할 것 같으면 왜 잘하다 멈추겠어요? 일 년 지나면 뿌리 달리고 다 유니코처럼 돌아다니게? 그렇지 않아요. 덜 갈은 거예요. 그죠? 네.
뼈 안에 있는 뭔가가 나와서 매부리처럼 보여진다라고 설명을 하시더라고요.
음.
그럴 수도 있는지.
뼈가 부러졌다가 힐링이 돼서 낫는 과정을 보면 그 중간 과정에서 그물 같은 걸 만들고 거기에다 뭐 석회질이 들어가고 두꺼워졌다가 몰딩을 해서 표면을 평편하게 만들고 뭐 이런 복잡한 과정들이 있어요. 자, 근데 이제 그게 마지막은 몸에서 평편하게 만드는 거예요. 그죠? 우리도 왜 여기 흉터도 생기면 볼록볼록하게 낫잖아요. 이제 아무래도 뼈 가는 것도 상처가 난 거고 상처가 낫는 과정이니까 힐링 과정에서 좀 더 두툼하게 상처가 치유되는 그런 것들 때문에 조금 두터워지는 느낌이 있겠지만, 그게 붓기 다 빠지고 나중에 봤을 때 코 바깥으로 드러나 보일 정도로 매부리가 남아있다면 그거는 뭐 의심의 여지가 없죠. 덜 갈은 거예요, 그거는요. 네. 매부리를 너무 쉽게 보는 경향이 있어요. 이게 제일 문제예요. 수술 자체가 그렇게 큰 기술을 요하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성형외과 의사들 입장에서는 손톱 자르고 칙칙칙 가는 거랑 똑같아요. 그 정도로 간단하지만 그 뒤에 숨어있는 위험성들은 굉장히 크단 말이죠. 염증이 생기고 구축이 생길 수 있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다 드러내야 되는 상황을 자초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매부리 포기하고 낮게 가자고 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접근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